가와. 푸시 안 할 거야. 오!
Why you not die?
I don't know! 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빅헤드입니다. 이번 시즌 타르코프는 조금 특별합니다. 평소에 타르코프는 한 시즌에 6개월인데 반해 이번에는 4개월 정도로 굉장히 짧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게임을 빠르게 즐기라고 다소 난이도 하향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마냥 쉽게 가면은 니키타가 아니겠죠. 퀘스트들의 난이도가 쉬워진 대신에 후반부에 정신나간 필수 퀘스트가 추가됩니다. 원래는 단순히 저격 10레벨을 찍으면 너는 저격에 미친 사람이야 라고 인정받던 사이코 스나이퍼라는 퀘스트가 저격 10레벨을 찍고 단 한 번도 죽지 않은 상태에서 볼트 액션으로 5kill을 해야 하는 정신 나간 퀘스트로 바뀌어버립니다. 오케이, 그거 그냥 마냥 존버만 하면 되는 거 아닌가요? 라고 하실 수도 있는데 이게 생각만큼 쉽지가 않습니다. 여하튼 저는 지금 그 퀘스트를 도전하고 있습니다. 사이코 스나이퍼를 깨야 되는데 스브 98로 가자. 자, 오늘은 진짜 치사하고 졸렬하게 진행을 할 거예요. 진짜 이건 니값 해야 돼. 퀘스트가 안전하게 깨려면 제 사이코가 돼야 돼. 나 오늘 사이코처럼 게임할 거야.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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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실패? 아니겠지? 아, 스폰지가 조졌다. 별로다. Scav. 아, scav들이셔 저거. 아우, 저놈들 왜 이렇게 천진난만해 무섭게. 야, 너 뭐야? Hello? Are you friendly?
Can be.
Hey, but you shoot me first.
I don't shoot back. I don't shoot back. Be friendly now.
No, I'm not friendly. Wow! No! 이놈 깬 건가? 안 깨졌네. 가버렸어. 나 끔찍한 죽음의 현장을 목격하고 말았어. 아, 때리지마, 때리지마. 아, 미안해, 미안해, 미안.
아니 바로 앞에 있는 다른 애 쏘야지 왜 날 쏘는 거야. 아, 스캡. 아, 하기 싫어. 아, 이 게임 개재미없어 진짜. 게임 개노재미. 이게 망했으면. 한 명. 아, 캐스 진짜 독하다. 이거 5kill. 정령 해답은 팩토리밖에 없나? 아니 근데 이게 그 미션 이름이 사이코 스나이퍼잖아. 근데 팩토리에 들어가면은 그건 스나이퍼가 아니잖아. 낭만이 없다 아닙니까? 자브랄로 검틴 끼고 가셨잖아. 총은 뭐 들고 가셨어요? 라푸아? FMJ도 관통만 되면 한방이죠 님들. 아, 팩토리 가자. 안되겠다. 짜나서 못해먹겠다 이게. 그래, 팩토리에 볼트 액션 들고 가면 사이코 맞지. 봐봐요, 20발밖에 못 쏴요. 1try에 20발씩 해야겠다. 존나 비싸. 가볼까? 지게차로 가.
I need healing.
오케이, 다음 판 하죠. 수리해야 돼, 수리. 내가도 많이 썼어. 와, 씨, 빡세다. 와, 죽을 뻔했네. 아, 빡세다, 빡세다. 할만하다. 근데 이렇게 딱 3명만 더 잡자. 위치가 그렇게 좋진 않은데? 아, 잡았다. 휴. 미친 새끼. 훅 갈 뻔했다.
권총이라도 하나 들고 와야겠는데? 그러니까 하나 까워서. 어? 야, 나 안 받아왔냐? 퀘스트 안 받아왔어? 진심? 아니 진짜? 왜? 없네? 나 언제 죽었지? 아니 그린탄 맞고 죽은 다음에 화물 X 깨는 애 죽인 다음 내가 사이코 저격수 하나 쌓인 거 확인하지 않았어? 확인 안 했어? 진짜? 아... 나는 게임이 싫다 얘들아. 그냥 망했으면 좋겠다. 단 없다. 가라. 어? 고맙다. 아래 있나 본데 저기. 하... 퀘스트 같네.
나 저 이길 수가 없잖아. 저 거리에서 빵칼을 어떻게 이겨. 보렉으로. 계열받네. 왜 들어가냐니. 나는 킬 퀘스트를 해야 되잖아. 똑같은 퀘스트 때문에. 들어가고 싶어서 들어가는 게 아니잖아. 원래 자브랄로 알딘 카운터가 칼질임. 킬라도 칼한텐 짐. 방관 100%라서. 빵칼 유저 움짜 올라왔어? 아니잖아. 아니라 해줘. <laughs> 아! 초상권 없냐? 내려달라고 하면 내려주냐? 캐릭터라고? 캐릭터가 곧 내 얼굴이야. 왜 이렇게 2D 감수성이 없어. 아래층인가? 소리가 나는데? 핏자국이 있네? 무섭다. 타길라 나올까봐. 2kill. 3kill만 더.
들어와. 사건이잖아. 안 push 안 할 거야. 네가 와.
We are coming, you hear?
네가 와. 오!
Why you not dying?
I don't know! Fuck you! 저거 시래기지! 그럴 줄 알았다. 아, 마지막 kill인데. 아, 까비다. 아. Easy 박았다.
아, 이지? 내가 한 발만 더 있었어도 달랐을 텐데.
<laughs> 아, 그럼 뭐하냐. 퀘스트가 안 깨지는데. 아씨. 이번에 받고 안 되면 존버하러 간다. Factory에 박아서 2kill 정도 채우고 존버하러 가서 3kill 채워야겠다. 아, 다인큐구나. 다 길라, 다 길라, 다 길라. 오지마, 새끼야! 가라, 가라. 타길라 보내. 타길라 도망갔쥬? 아우, 씨. 타길라 잡았쥬?
Пиздец, раки ебаные!
개뚱뚱인 것 같은데? 다리 제대로 부셔졌겠다. 점프할 때 다리 맞춤. 쟤도 잡은 것 같거든? 탈출. 탈출해야 돼. 도망쳐야 돼. 65km! 탈출! 아. 자, 이제 치사하게 존버러 가볼까? <laughs> 이제 존버 해야겠어. 안 되겠어. 3kill 존버라. 와, 이거를 세핑으로 들고 계시네?
안 보인다. 그 아래로 해가지고 걔가 글로 빠진 거 같아.
나 졌어.
어?
아, 진짜 게임 너무 어렵다.
<laughs>
진짜 너무 힘들다, 얘들아. 이거 똑같은 게임이다, 이거. 약실런 갈까, 약실런? 약실런 하면 어떻게 싸요, 님들? 좌클릭 누르면 장전하나? 아, 됐다. 아, 요렇게. 오케이, 오케이. 기기? Let's go?
이거 어디 가시죠?
Let's go. Factory 기.
오케이. 제가 기가 되어드릴.
아, 벅차 사건 들고 와서 혹시 누군가 만나면은 다리만 좀 박살내줘요.
아, 오케이, 오케이. 어, 오른쪽 사운드?
오른쪽?
오른쪽 바로 나왔어요.
위에 있다. 위에.
도와줘. 잡았어.
나이스.
씨바.
지금 지게차 쪽에서 총소리 나오고 있고요. 그 다음은 조용함. 힐 다 하고 가죠. 어디로 갈까요? 지게차로 갈까요? 아니면 사무실 쪽으로 갈까요?
지게차 만나러 가죠, 저희.
오케이, 오케이.
가깝게 들어가는 게 나을 듯.
시체도 있. 왼쪽에? 왼쪽에? 얘도 고렉이다.
어디있지?
아, 여기 밑에 계단, 밑에 계단, 여기 밑에 계단.
한 대만 쏴주세요. 가서.
오케이, 다리 바보 만들어놨어. 다리 바보 만들어놨어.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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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
저기 올라간다.
비켜!
비켜, 비켜.
<laughs> 막아서 못 쐈어. 씨발. 씨발! 죽어! <laughs>
여기 제 앞에 한 명 더, 제 앞에 한 명 더.
2층?
에이, 위에, 위에, 위에. 조심, 조심, 조심.
도망간다.
샷건이에요, 조심. 근데 쟤도 벅샷인가봐.
잡았다. 나가자. 나가자.
나가, 나가? 오케이, 오케이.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나 바로 나가.
다 죽었잖아, 다 죽었잖아. 파크, 파크, 빨리, 빨리 나가자. 문 닫아.
다리 한쪽이, 나 다리 한쪽이 없어.
파크, 파크. 괜찮아. 꽉 참아!
아.
참으면 돼.
생존.
생존.
근데 캡 받았어요?
아, 받았어, 받았어, 받았어. 받았어, 받았어, 받았어.
<laughs> 이게 맞다. 소리 듣는 사람이 필요하다, 알띠는.
그니까 이 색적이 안 돼 지금. 아, 빡시다, 빡시다. 그리고 이게 같이 가면 좋은 게 scav를 이미 잡아줄 수 있는 게 너무 크다. 여기 앞에 클리어 중.
왼쪽에 사람? 왼쪽에 사람?
오케이, 감사.
나이스. 그 다음에 사운드 안 남. 그러면은 사무실로 가볼까요? 3층 건너 소리는 일단 안 들리는 것 같긴 한데.
탈출구 가죠 그럼.
총소리.
총소리 났다. 오케이, 오케이. 발소리 나면 바로 말해줘요.
오케이.
권총.
철 밟는 소리. 오려고 한다.
캐브 하나.
한 명 더 와요. 한 명 더 와요. 더 뛰어온다. 옴. 바로 앞.
잡았음?
아이고.
나 장전을 안 해놨었어.
대가리였어요. 아이고.
와. 나 대가리 갈 뻔했네.
아, 근데 이거 육해보다.
아, 육캐브이?
네.
탈출하죠.
탈출구.
와, 장전 안 해서 큰일 날 뻔. 진짜.
막힐이니까 탄창 하나?
5발 넣어간다.
준비 든든하게.
가자. 아, 일단 미션 만든 새끼가 사이코 같은 내가 보기엔. <laughs>
<laughs>
Let's go!
단 1kill.
앞에 떴겠다. 우리가 보는 방향.
오케이. 정면에 떠 있어요. 정면 왼쪽. 총알 보이죠? 자, 먼저 다 가서 다리 분질러 놓을게요. 저기 컨테이너 뒤. 다리 분질러놨어. 다리 분질러놨어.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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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나이스!
잠깐, 튀자, 튀자. 나 바이저 나갔어 지금. 가자, 가자. 아, 아, 아! 아, 아, 문 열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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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어 빨리.
문 열어! 나가, 나가, 나가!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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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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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엎드려! 엎드려, 엎드려! 아!
<laughs>
아!
Good. 우승.
난 이 게임이 너무 싫다. 아, 파크님이랑 AP탄 빌려주신 청자님 덕분에 깼습니다. 고맙습니다. 자네가 성공할 걸 확신하지 못했는데 왜 시켜, 미친 새끼야!